아직 준비되지 않았는데요. 아직 일어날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요. 근데 당신께서 부활하시니까 저는 저절로 일어납니다. 아직 밤인 것 같은데, 아직 세상은 바이러스로 어두운 것 같은데, 그런데도 당신은 꽃을 피우시고 잎을 푸르게 하시고 하늘을 파랗게 하시고 꽃향기를 보내시는군요. 일어나라고, 절망에서 내려앉음에서 일어나라고요? 엄마 따라 세수도 안 한 채 일어나 따라 나서는 아이처럼 눈 비비며 일어납니다. 아직 아무 준비도 못했지만 그저 내복 차림으로 당신을 따라 나섭니다. 당신 희망과 부활의 그 첫 발걸음에 제 작은 발걸음도 도장을 찍습니다. 벚나무들은, 꽃들은 아무 준비 없이도 활짝 만개하여 마음의 문을 여는데 제 영혼은 왜 이렇게 무겁고 굼뜨는지요. 왜 이리 굼뜨냐 하신 당신 말씀 생각나 있는 제 모습 그대로 벌떡 일어납니다. 개키지 않은 이부자리도 엄마께 맡겨드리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. 부활하신 당신을 만나 뵈려고요. 밖으로 나가니 어디에나 당신이 있습니다. 벚나무 안에, 초록 들판 아래, 바다 내음, 흙 내음 안에 당신의 냄새가 납니다. 당신이지요. 당신 맞아요. 틀림없어요. 이 냄새는 당신이에요. 당신 말고는 이런 냄새를 맡아본 적이 없어요. 감사합니다.